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이월 기대작을 이 생선머가리가 물어왔다. 다가오는 이월은 가히 역대급이라 할 수 있는데 모두가 기다리던 대작 게임들이 몸을 풀고 있으며 독특한 신작 게임들도 눈길을 사로잡고 있다. 이런 날은 인트로 따위가 사치이니 얼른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다. 생머가 말아주는 이공이오 이월 기대작 Let's get it. 오늘의 첫 번째 이월 기대작 몬스터 헌터 와일즈다. 몬스터 헌터 와일즈, 요 게임 이 생머도 올해 최고의 기대작 중 하나이자 벌써부터 어떤 무기로 몬스터들을 요리할지 군침이 땡기는데 출시일 이월 이십팔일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특히 최근 공개된 데모 버전을 통해 전세계 헌터들을 팬티 벗고 소리 지르게 만들었으며 너도 나도 와일즈를 위한 피씨 업그레이드에 들어갔다. 그렇다면 와일즈에서 주목할 포인트는 무엇이냐? 이번 타이틀에서는 새로운 전투 시스템이 대거 도입되었는데 몬스터의 공격 타이밍에 맞춰 사용하는 상쇄, 힘 겨루기와 때린 데 또 때리는 상처, 집중 모드 시스템이 있다. 이 밖에도 여러 편의성 개선까지 와일즈는 신선함과 재미를 모두 잡고 있는 듯한데 부디 최적화가 잘 되어 있기를 희망한다. 두 번째 게임 용과 같이 팔 외전 Pirates in Hawaii다. 올해로 이십 주년을 맞은 용과 같이 시리즈는 기념비적인 한 해를 만들기 위해 연초부터 외전 타이틀을 투척하고 있다. 특히 이번 작은 그동안 주인공 키류짱에 밀려 늘 조연을 맡아온 마지마 고로가 단독 주인공을 맡아 화제가 되고 있다. 외전 타이틀은 용과 같이 팔의 주 배경이었던 하와이를 필두로 주변의 새로운 섬들이 무대로 등장하며 기억을 잃은 채 해적이 되어버린 마지마 고로를 만나볼 수 있다. 전투의 경우 시리즈의 근본인 실시간 액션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화끈한 타격감과 병맛 연출 등 용과 같이 특유의 컨셉을 얼마나 잘 살리고 있을지 기대되는 게임이다. 세 번째 게임 시드 마이어의 문명 세븐이다. 겜돌이들의 멈춰버린 시간을 루팡하기 위해 원조 악마의 게임이 돌아온다. 특히 이번 세븐에서 주의 깊게 살펴볼 것은 바로 문명과 지도자가 분리되는 것인데, 하여 겜돌이들은 아우구스투스로 마우리아 문명을 통치하거나 나폴레옹을 이용해 일본을 체험하는 등 듣도 보도 못한 역사를 직접 써내려갈 수 있다. 이 밖에도 도시건설, 독립세력, 외교 시스템까지 문명 세븐은 많은 부분에서 변화를 시도하고 있으며 이전 시스템에 안주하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게임 자체가 워낙 방대하고 딥하다 보니 호불호는 갈릴 수 있지만 문명 시리즈 특 한 번 빠지면 천 시간 뚝딱임 인정? 네 번째 게임 Avowed다. 희대의 띵작 폴아웃 뉴베가스의 제작사이자 알피지 장인이라고 불리는 옵시디언이 신작 타이틀을 들고 왔다. Avowed는 오픈 월드로 구성된 액션 알피지 게임인데 플레이어는 세상에 퍼진 역병을 조사하며 여러 위험들을 마주하게 될 것이다. 옵시디언의 게임답게 Avowed 역시 선택지를 기반으로 한 다양한 스토리를 어필하고 있으며 일 인칭 시점을 채택한 만큼 몰입도 높은 전투가 기대되는 게임이다. 다만 옵시디언의 최신작인 아우터월드는 기대에 비해 평가가 좋지 못했는데 Avowed를 통해 다시금 명성을 회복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자. 다섯 번째 게임 도시전설 해체센터다. 이 게임 비주얼을 딱 보는 순간 음산한 분위기와 도트 그래픽이 눈에 들어오는데 아리따운 주인공과 함께 도시에 발생하는 의문의 사건들을 조사하면 된다. 게임은 비주얼 노벨 방식의 추리를 메인으로 하고 있으며 사건 현장을 조사하거나 에스엔에스를 분석하여 각종 도시전설들을 해결하면 된다. 이 생머는 개인적으로 독특한 비주얼이 마음에 드는데 추리 장르 필수 요소, 떡밥에 떡밥으로 이어지는 스토리가 얼마나 매끄러울지, 더불어 적절한 떡밥 회수를 통해 추리하는 재미를 줄 수 있을지, 이러한 포인트들이 가장 중요할 것이다. 여섯 번째 게임 리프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다. 자, 평소 한 리듬하는 겜돌이들 띵작 게임 크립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 다들 알고 있을 텐데 리프트 오브 더 네크로댄서는 이 게임의 스핀오프 타이틀로 이번 작에서는 순수한 리듬 게임으로 겜돌이들을 마주하고 있다. 유저들은 다가오는 노트에 맞춰 키보드를 연주하면 되는데 이 게임 역시 핵심은 바로 다양한 몬스터에 있다. 몬스터에 따라 특정 키를 클릭하거나 연타를 갈기는 등 각각의 파해법이 다르며 보스 스테이지도 준비되어 있다. 좌우지간 리듬 게임하면 브금이 얼마나 맛돌이인지가 핵심인데 리듬에 환장하는 겜돌이들 한번 기대해보자. 일곱 번째 게임 킹덤 컴 딜리버런스 투다. 리얼한 중세 라이프로 호평을 받은 킹덤 컴 딜리버런스가 후속작으로 돌아온다. 특히 이번 이 편은 전작과 스토리가 이어지고 있으며 보다 방대해진 맵을 필두로 주인공의 장대한 서사가 펼쳐질 예정이라고 한다. 더불어 현재 공개된 영상을 살펴보면 석궁, 핸드 캐논과 같이 전작에서 보지 못했던 무기들도 등장하는데 얼마나 전투의 박진감을 올려줄지 기대되는 대목이다. 혹시 아직 one을 맛보지 못한 겜돌이들, 킹덤 컴 딜리버런스는 할인 시 대략 오천 원에 get할 수 있으니 꼭 기회를 노려 즐겨보도록 하자. 여덟 번째 게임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다. 주인공 설정 논란으로 자연스레 출시일을 연기할 수밖에 없었던 어쌔신 크리드 섀도우스가 이월 십사일 드디어 겜돌이들 앞에 등장한다. 지난 생모의 피씨 사상 영상에서 다뤘듯이 일본이 배경인데 개뜬금포로 주인공을 흑인으로 설정, 유비의 지들 입맛에 맞춘 피씨 사상 주입에 이 게임의 이미지는 출시 전부터 나락으로 떨어져 버렸다. 하여 최근 유비 신작들이 그러하듯 섀도우스 역시 흥행을 기대하기는 힘들어 보이는데 뭐 어크 타이틀 최신작인 미라지 보면 그다지 게임성 기대는. 아홉 번째 게임 앰뷸런스 라이프다. 제목 그대로 구급대원의 삶을 체험할 수 있는 게임으로 다가오는 이월 칠일 출시를 앞두고 있다. 앰뷸런스 라이프의 제일 원칙, 부상자를 이송해라. 제이 원칙, 일 원칙을 절대 잊지 마라. 즉 요 게임은 누구보다 빠르게 사고 현장으로 달려가 응급조치를 하고 부상자를 이송하면 되는데 현재 공개된 영상 속 환자들에게 씨피알을 조지거나 약을 투여하는 등 나름 디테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 생모 개인적으로 소재는 신선해 보이지만 요 개발사의 전작인 폴리스 시뮬레이터가 버그가 어마무시하여 조금은 걱정이 앞서긴 한다. 열 번째 게임 Gaucho and the Grassland다. 이번에는 힐링이 기대되는 녀석을 가져왔는데 요 게임 아기자기한 그래픽의 농장 시뮬레이션 게임이다. 주인공은 은퇴한 카우보이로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와 성지를 죽인 채 농사도 짓고 가축도 키우며 안락한 은퇴 라이프를 즐기면 된다. 현재 소개된 내용에 따르면 기본적인 농사 콘텐츠를 필두로 주민들과의 관계, 여러 탐험 요소 등 다양한 즐길거리를 어필하고 있으며 판타지한 요소들도 살펴볼 수 있다. 열한 번째 게임 Dragonkin: The Banished다. 현재 패스 오브 엑자일 투가 대히트를 기록하며 다시금 hack and slash 장르에 관심이 높아지고 있는데 Dragonkin 역시 이러한 상승장에 편승할 수 있을지 기대를 받고 있는 녀석이다. 트레일러 영상만 딱 봐도 페오의 디아블로 냄새가 물씬 풍기며 각기 다른 네 개의 클래스가 겜덕들을 기다리고 있다. 여기에 드래곤킨은 선조 그리드 시스템을 어필하고 있는데 이 그리드는 빌드 구축의 핵심이 되는 녀석으로 영웅마다 다른 그리드를 가지고 있고 어떤 스킬을 배치하느냐에 따라 완전히 다른 전투 스타일을 맛볼 수 있다고 한다. 열두 번째 게임 팬텀 브레이커 배틀그라운드 얼티메이트다. 벨트 스크롤 게임 팬텀 브레이커 배틀그라운드의 리메이크 타이틀로 이등신의 깜찍한 캐릭터들이 겜덕들을 기다리고 있다. 특히 언리얼 엔진 파이브를 활용해 보다 매끄러운 전투, 화려한 연출을 감상할 수 있으며 다양한 콤보 공격들도 준비되어 있다. 캐릭터의 경우 닌자 여고생부터 망치를 휘두르는 메이드까지 귀염뽀짝한 녀석들이 대거 등장하는데 멀티도 제공하고 있어 친구들과 함께하는 재미도 기대되는 게임이다. 열세 번째 게임 뱀파이어 바 타이쿤이다. 뱀파이어를 소재로 한 경영 게임으로 이월 오일 출시 예정이다. 플레이어는 뱀파이어가 되어 의문의 바를 운영하게 되는데 이곳에 인간들을 끌어들여 모가지 뚝딱 신선한 피를 채취하여 최고급 음료를 제작하면 된다. 공개된 영상을 살펴보면 다양한 함정을 이용해 인간들을 죽이거나 직원들을 고용해 가게를 운영하는 등 타이쿤 장르의 독특한 소재를 잘 녹인 듯한데 콘텐츠의 깊이, 다양성이 어떨지는 뚜껑을 까봐야 알 것이다. 열네 번째 게임 빅 헬멧 히어로즈다. 이 게임은 제목처럼 이등신의 대두 캐릭터가 등장하는데 겜덕들은 이 난쟁이 새끼들을 이용해 납치된 공주를 구출하면 된다. 개발자의 소개에 따르면 빅 헬멧 히어로즈는 전사, 야수전사, 도적, 마법사, 도함 네 개의 직업을 제공하고 있으며 저마다 다른 전투 스타일을 맛볼 수 있다고 한다. 더불어 트레일러 속 사막, 바다, 초원 등등 다양한 테마의 맵들을 보여주고 있다. 빅 헬멧 히어로즈는 현재 데모 버전도 제공하고 있으니 궁금한 겜돌이들 먼저 찍먹해보자. 자, 오늘의 마지막 게임 발키리 포위 돌파다. 발키리 포위 돌파는 뱀서류 장르의 신작 타이틀로 다가오는 이월 육일 출시를 앞두고 있다. 이천이십이 년 뱀파이어 서바이벌의 히트로 현재까지 이와 유사한 장르의 게임들이 쏟아지고 있는데 발키리 포위 돌파의 경우 아리따운 미소녀들로 타 게임들과 차별을 두고 있다. 여기에 스위칭 시스템을 채택하여 유저들은 세 명의 캐릭터를 바꿔가며 전투를 진행할 수 있고 어떤 놈을 리더로 픽하느냐에 따라 다른 능력을 얻을 수 있다. 뭐 평소 뱀서류 장르 즐겨하면 한번 기대해볼만 한 듯? 자, 오늘은 이렇게 이월 기대작 게임들을 살펴봤다. 이 생머는 개인적으로 일 번 몬스터 헌터 와일즈, 이 번 Avowed, 삼 번 킹덤 컴 딜리버런스 투 요 세 개의 게임이 가장 기대가 되는데 우리 겜돌이들은 어떤 녀석이 가장 심금을 울렸는지 댓글로 남겨주길 바란다.